자, 시청자 여러분, 현대힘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팔월 십구일 열 시 사십 분입니다. 아직 아닙니다. 예, 무엇이 아닙니다? 예, 전량 매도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홀딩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특히나 제가 지난주 영상 팔월 십삼일 날 구독자님들하고 제가 현대힘스 같은 경우는 영상을 좀 많이 올려드렸었죠. 보시다시피 이렇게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팔월 십삼일 영상을 잠깐 보신다고 했을 때 제가 차트를 만약에 점수로 얘기한다 그러면이라고 하면서 십 점 만점 중에 구 점짜리라고 말씀드립니다. 십 점 만점 중에 구 점짜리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날 십 퍼센트짜리 장대 양봉이 나와가지고 또 분할로 좀 챙겨, 챙길 수가 있었죠. 그리고 지금 현재 전체적으로 보더라도 이렇게 봤을 때 이 추세만 보더라도 아직까지도 구 점짜리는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가 어디냐 그게 좀 관건일 것 같은데 일단은 그래도 현대힘스가 가지고 있는 내용들에 대한 것들을 좀 체크를 해봐야 할 필요가 있, 있을 것 같고요. 조금 더 디테일하게 차트를 봐볼 필요가 있기 때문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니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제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매수했던 매수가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만 구천사백 원입니다. 현대힘스가. 그래서 이제 요, 요 라인이거든요. 근데 이제 매도를 안 했고 매도를 했고 매도를 조금 했는데 이렇게 많이 챙긴 것도 아니에요. 그냥 이제 기다렸던 거에 대한 보상, 예, 그 정도만 챙겼는데 이게 다 이제 차 타점적인 부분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을 봐주시는 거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으로 문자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분들, 여기다 보내주신 분들한테 이렇게 영상으로 다루는 현대힘스 같은 종목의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문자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이게 무료로 보내드릴 수밖에 없는 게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을 봐주셔야지 제 채널이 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작게나마 보내드리는 작은 뇌물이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편하게 받으시면 된다. 부담 가지실 필요가 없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일단 현대힘스가 지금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내용부터 확인한다 그랬을 때 한미 정상회담을 한다고 했었고요. 그 다음에 요거 관련된 내용이 추가로 업데이트된 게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조선소 관련된 내용들이 있는데 일단은 뉴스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이재명 대통령이 이십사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일정으로 한다 그랬을 때 여기서 필리 조선소라는 데를 간다라고 했던 거 다 기억을 하실 거고 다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필리 조선소는 뭐냐? 현대오션이 이십사년도 유월 달에 일억 달러를 주고 매수를 한 거다. 아, 매수를 한 게 아니지. 인수를 했다라는 부분인데요. 이게 어, 얼마나 갈 수 있을 확률이 높냐라고 봤을 때 지도로 보신다 그러면은 워싱턴 디씨로 가는 데가 여기고 필라델피아에서 해군 조선소가 여기입니다. 상당히 가깝죠. 그러다 보니까 갈 수 있을 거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무게가 실렸는데 간다고 일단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일단은 관세 관련돼 가지고 마스가를 한다고 했었던 부분, 미국의 Great Shipping Build Great Again, 한국과 함께 위대한 미국의 조선업을 만들자라고 했던 부분이었는데 그거에 사무소를 추진을 한다. 어디다가? 워싱턴에다가 해가지고 직접적으로 마스가 관련된 우리가 천오백억 달러 관련해서 조선 동맹 가속을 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거점을 이제 만들겠다라는 부분까지 팔월 십팔일 다섯 시 삼십 분 어저께 나왔던 뉴스까지 나왔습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간다 그랬을 때 주가가 지금 보면 일정적인 부분들이 이십오일로 정해져 있고 지금 십구일이라서 당장 다음 주 벌써 이제 얼마 남지도 않았어요. 그렇게 된다고 했었을 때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세력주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편하게 말씀드리려고 일, 이, 삼 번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있잖아요. 수급과 자리와 재료. 지금 재료는 노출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정적인 부분들이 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렇게 거래대금이 나왔다는 거는 요거 다 일 번이 들어와 있다는 부분이고요. 이 번 자리를 지켜준다, 이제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도 항상 아시겠지만 이게 이만 이천칠백 원이잖아요. 지금 얘가 자리를 만약에 이만 이천 원이 아니라 만 팔천 원까지 떨군 상태에서 갑자기 삼 번이랑 재료가 붙어봐요. 그러면 얘가 슈팅 나와봤자 저희가 여기 이만 사천오백 원에서 매도했던 것보다 더 낮은 수익률밖에 안 됩니다. 그죠? 그래서 자리를 만들어주면서 얘가 좀 위로 올려준 상태에서 일정이나 재료를 갖다 박아줬을 때 나오는 슈팅, 그것은 저희가 더 기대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부분을 알 수가 있죠. 그때가 이제 저희가 매도 타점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때가 되는 거죠. 전량일지 아니면은 그 거기서도 마저 분할로 매도를 할지 이제 그걸 해봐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얘는 당연하게도 지금 보시다시피 아무리 얘가 팔천억짜리 종목이라고 하더라도 거래대금 이천억, 이천억, 거의 뭐 이천이백억 뭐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꾸준하게 꼬리를 달고 나오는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거래대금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지지와 저항을 완벽하게 지금 해주고 있는 세력이라 있다는 뜻이고요. 이 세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서 이제 재료가 붙었을 때 불기둥을 쏴줄 수 있는 돈을 지금 만들고 있다라는 부분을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차트적인 부분을 보여드릴 건데, 일단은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매수 매도를 해서 수익을 많이 냈기 때문에 제가 보내드린 타점이나 영상, 그리고 세력주로 하는 그 종목을 고르는 능력, 그런 부분들이 마음에 드셔가지고 아마 이렇게 구십 일 만에 천백 명이나 오신 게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세력주도 맞지만 지금 현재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주냐, 그겁니다. 세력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위로 갈까요? 그럼 우리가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지금 핸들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세력주, 그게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갔던 메인 종목들, 그거랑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력주의 조건이라는 일, 이, 삼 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뉘신데 세력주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거냐고 이제 물어보실까봐 제 소개를 잠깐 간단히 하자면요. 저는 이천십사 년 상한가가 십오 퍼센트 시절 때부터 매매를 했고요. 그와 동시에 이십오 년도 올해죠. 삼월 이십사일 날 수급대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입니다. 이제 삼 개월 정도 됐죠. 근데 벌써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한데요. 어, 일단 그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수급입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 이유 없이 돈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삼 번 재료의 형태로 같이 들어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삼 플러스 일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매수의 이유도 되지만 동시에 매도의 이유도 될 때가 있습니다. 이제 실전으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죠. 요 앞에 나왔던 점상 같은 경우에는 메타라고 하는 미국의 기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라는 회사를 갑자기 인수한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매수 잔량이 오천만 주였거든요. 근데 이거 이슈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보이시는 이 장대 음봉 요거 뭐냐면은 퓨리오사 에이아이에서 메타 너네랑 우리 합병 안 할 거야. 나 따로 펀딩 받을 거야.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여기서 올라왔던 이 추세 라인의 재료가 여기서 사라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 여기 사천이백 원이라고 적어놓은 요 라인 밑으로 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하게도 세력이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빠지지 않은 겁니다. 왜? 얘네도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가격 이하로 내려가면 얘네 입장에서도 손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켜준 거예요. 그게 이 번입니다. 자리를 지켜준다. 주가의 자리를 지켜준다. 제가 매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린 때가 이때입니다. 어, 사월 삼일인데 제가 영상으로 다 녹화를 했었기 때문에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사월 삼일 날 사천이백 원 관련돼 가지고 지켜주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은 세력이 이렇게 지지를 해줬으면은 이게 다시 올려가지고 다시 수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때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켜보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거든요. 이때 뭐였냐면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재명이 후보자 시절에 퓨리오사 에이아이를 방문했다는 소식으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삼 플러스 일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정치인이 민간 기업을 방문하는데 사전에 언지도 없이 갔겠습니까? 보좌관들이 다 사전에 연락을 했겠죠. 근데 세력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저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식을 오래 한 트레이더로서 그런 정보를 알지는 못했더라도 주가가 수상하다, 주가를 안 깬다, 심지어 재료 소멸인데 그 세력의 핸들링에 저는 주목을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가도 팔천 원대로 잡았었는데 여기 있구나, 팔천 원.
만 원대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림으로써 무려 백사십 퍼센트라는 수익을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챙길 수가 있었죠. 요날이 사월 십오일이죠. 제가 영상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네, 사월 십오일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부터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이 번 자리라고 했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의 요 자리에 캔들이 아홉 개 정도밖에 안 돼요. 구 거래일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근데 구 거래일 만에 올라온 거는 감사한 따름이고 이게 훨씬 더 긴 종목들도 있습니다. 두 종목 정도만 더 볼까요? 이건 로보티즈입니다. 요즘에 핫하니까 잘 알고 계시겠죠? 이거는 제가 요때부터 계속 physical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이 기간 보십시오. 예, 자리를 지키는 이 번 구간이 무려 한 달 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뉴스의 형태 삼 번 중에서도 특징주라는 걸로 붙어서 또 삼 플러스 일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합 차트인데 거래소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 고점이 육만 이천 원이라고 제가 매물대를 그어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삼만 칠백 원 매수가에 육만 이천 원 매도가 영상이 남아 있을까요?
하고 집착하고 있는 모습들 다 보이고 계셨죠? 삼만 칠백 원 말씀드렸.
방금 들으셨죠? 삼만 칠백 원 사월 십일 여기고요. 그리고 오월 십육일, 요날이 오월 십육일입니다. 육만 이천 원에 매도를 했습니다라고 딱 그냥 보이시죠?
타점을
이거 유튜브 자막입니다. 자동 자막 바꾸지도 못해요. 그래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일단 두 개를 챙겼는데 이제 여기서 잠깐 이벤트성 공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원래 메인 종목의 경우 이제 타점, 매수, 매도 타점이 나갔을 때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경우에 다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데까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할 때 그랬죠. 저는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라고 지금도 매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중간중간 얘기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댓글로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단타 종목도 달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어, 지난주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매매는 저는 맨날 하니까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뭐 진짜로 매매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 뭐 제주은행도 오늘 매매를 했었고 노랑풍선 이게 매매한 거 보이시고 로킷 헬스케어 여기도 매매한 거 보이죠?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력주의 메인 종목들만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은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한 종목, 종목명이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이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한 거니까요. 둘 중에 하나 고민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이 번 주가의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앞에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하는 라인, 박스권의 형태로 보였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관성 구간으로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바로 비에이치아이, 이건 관성 구간이죠. 계속 박스권이 아니라 그대로 우상향을 했으니까. 제가 매수를 보내드렸던 저희 매수가가 이만 삼백 원이었습니다. 요날 사월 십팔일이거든요. 사월 십팔일 요때 타점이 나갔다는 뜻이다.
어저께 이거를 영상을 찍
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그리고 매도는 요 위에서 했는데, 제가 매수 타점 보내드릴 때까지만 해도 이제 모든 대선 후보자들이, 그땐 대선 전이었으니까 에이아이 정책을 내보이면서 이제 원전에 대한 존재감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매수 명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의 수주, 역대 최고의 수주, 그 다음에 한수원, 체코 원전 소식, 트럼프 원전 십 기 플러스 알파 준공 소식 등등 해가지고 온 동네 호재가 다 붙으면서 올라가 줬는데, 저는 여기서 매도를 때렸습니다. 최근이거든요. 유월 십칠일 보시면 유월 십칠일 날 매도 타점이 나갔고 저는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만 칠천 원 라인이거든요. 이것도 수익률이 백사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로보티즈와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눌리게 되면 다시 매수를 할 의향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아, 로보티즈 요때 다시 매수했었습니다. 요때 유월 십칠일 날, 지금도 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인데요. 요것도 영상이 여기 유월 이십일 날 보시면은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라고 했던 부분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몇 종목만 보여드리긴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세력이 운전하고 있는 세력주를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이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지금 메인 종목도 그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에이아이 신호 검색기. 네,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타점을 결정해야 되는 그 순간을 위해서 저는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있고요. 분석하고 있고요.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을 앞으로 계속 유지할 제 자신을 믿습니다. 이게 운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운동도 배신 안 한다고 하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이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났는데, 제가 주식을 접을 이유도 없고 분석기에 의존할 이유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결과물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이 객기일 텐데, 결과물이 있으니까 실력 아닌가요? 위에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실지 구독이라고 보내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접는 그날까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다시 이제 메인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차트를 좀 줄여봤습니다. 차트를 봐야 되니까. 근데 이제 지지와 저항이라고 했었을 때 종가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고, 꼬리를 달아가지고 세력이 돈을 벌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에 대해서 물음표가 있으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이렇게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현재 여기 있는 선이 이만 이천칠백 원입니다. 이렇게 차트를 줄여봤을 때 겹치는 부분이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는 다, 닿지는 못했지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겁나게 많이 겹쳐 있습니다. 그런 얘기는 뭐냐면 거래가 많이 이루어졌다. 그렇다는 뜻은 뭐냐? 매물대가 빡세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 얘 같은 경우에 이렇게 건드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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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드렸다라는 거는 여기서 이제 계속 매도를 할까 말까 고민했던 개미들의 물량을 받아 먹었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닌데, 그만큼 물량을 확보를 하고 있다라는 뜻도 해석이 되지만, 얘 같은 경우에 요 앞에 보시면은 거래대금이 최초에 쌓였던 부분부터 했을 때 보시다시피 이 추세로 따졌을 때는 거래대금이 얘가 밑에 쌓였잖아요. 그럼 여기서 얘가 한 방에 다 산 다음에 세력이 여기까지 홀딩을 하면서 돈을 쏟아 부을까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한번 매수했다가 팔아제끼고 매수했다가 팔아제끼고 매수했다 팔아제끼고 이런 형태로 갈 수밖에 없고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다시피 거래대금이 몇 번 안 실렸다가 지금 연속적으로 네 번이나 실렸잖아요. 그렇다는 건 얘네는 일단 물량을 확보하는 거 요만큼 확보를 한 다음에 주가를 잡아먹으면서 위로 올릴 수 있는 그런 돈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돈을 수익 실현을 한다라는 부분이었고, 그 수익 실현을 한다는 부분이 요렇게 지금 나타나고 있는 부분이죠. 얘가 만약에 다 털고 나갈 거라 그러면은 여기서 털었겠습니까? 아니면 요 위에서 털었겠습니까? 인간적으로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그죠? 그래서 일단 지금 오늘 종가가 부족, 아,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요거 이만 이천칠백 원 자주 겹쳐있던 이 중요한 가격대를 지켜주면서 이제 마무리가 된다 그러면 괜찮은데, 문제는 뭐냐면 이놈아가 넥스트 트레이드가 된 놈이라고 가지고 이십 시까지 무료 거래가, 거래가 돼요. 열 시 사십팔 분이잖아요. 시간 겁나게 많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laughs> 일단 여러분들께서 영상 보실 때 그때쯤에 결정이 날 것 같으니까 그때 한번 확인해 보시고, 제가 봤을 땐 얘가 여기서 살짝 깨진다고 하더라도 밑에 지금 지원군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떤 지원군? 지지를 해주려고 하는 지원군. 이평선들도 매물대의 역할을 하는 애들이 있기 때문에 밑에 있다 그러면은 지지선의 역할을 해주거든요. 육십 선, 이십 선, 십 선 얘네 다 같이 올라오고 있으니까요. 얘네가 지지를 해주려고 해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여기서 털릴 것 같은, 털리신 분 없겠죠? 예, 그렇다는 분들 아직도 문자로 수급 안 보내신 분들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여기다가 보내시면 되고요. 아직 아닙다라고 했던 그 부분이 갑자기 어느 순간 매도 다 했습니다라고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게 정말 언제 어디서 나올지 모르는 부분이고, 사실상 얘가 지금 현재 분위기로 본다 그러면 전고점 세게 돌파해가지고 신고가 한번 가질 수 있을 거다라는 기대감이 있는 건 맞습니다. 그지만 일단은 한미 정상회담 같은 경우도 지난번에 지 파이브에서 꽤 빠그라졌던 것처럼 뭐 이번에 빠그라지진 않겠지만 조선소 방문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있어가지고 빠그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확률적인 부분, 변수적인 부분들은 제가 뉴스로 구독자님들한테 대응을 해드리려고 문자를 보내드리려고 타점을 받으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그 부분 절대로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